네, 여러분, 이곳은 프랑크푸르트 숙소이고요. 이제 비행기가 3시간 10분 뒤에 있어가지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직 해가 뜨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이게 제가 보니까 여행 중에 마음이 제일 뒤숭숭할 때는 이렇게 지내던 숙소를 뒤로 넘겨두고 다음 장소로 갈 때인데 그때가 지금입니다. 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룩셈부르크에서는 어떤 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Thank you, and even if it's late, Merry Christmas and have a Happy New Year. Bye bye. Bye bye. 이게 이제 입국장 같은 곳인데 <laughs> 완전 가깝네요. 여기 폭이. 여러분들, 이 룩셈부르크는 대중교통이 다 무료입니다. 무료. 뭐 버스든 기차든 뭐든, 택시는 모르겠는데 택시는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유료겠죠? Hello. Thank you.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음식이 나왔고요. 이제 지금 룩셈부르크에서의 첫 끼인데 제가 일부러 밖에서 먹으려고 나왔거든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과연 룩셈부르크에서의 첫 끼의 맛은? 이거 너무 배고파가지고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곳 룩셈부르크에 있고요. 제가 계산해보니까 한 30시간 정도밖에 이 나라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 나라를 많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아쉬울 것 같거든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어떤 나라를 1박 2일만 여행한 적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거든요. 그래서 네, 최대한 많이 제가 담을 수 있는 거 담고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캐리어 있잖아요. 숙소 들어갈 때까지 끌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그 숙소 가면은 이제 다시 돌아오기 힘든 구조거든요. 동선이 룩셈부르크 시내로 돌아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숙소는 좀 다른 도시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 룩셈부르크에서 캐리어 끌면서 여행하겠습니다. <laughs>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요. 공항 갈 때나 끌지. 이게 지금 아돌프 다리라고 하는 곳인데, 와, 아, 이걸 캐리어를 끌고 다녀야 된다니. 아, 와, 진짜 장엄합니다. 이렇게 다리 밑도 멋있을 수가 있구나.
Hello, are you Luxembourgish?
Yeah.
I'm Korean, and I just came here from Frankfurt. I'm a university student, and I know that Luxembourg sent their armies to Korea in the 1950s to help South Korea. So I want to give this to you. So it's 16 countries flag were sent their armies to Korea, and yeah, you can have that.
Thank you.
There's my email address. So when you come to Korea someday, you can contact me and yeah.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Thanks, you too.
Bye bye. 여러분, 이제 이곳도 룩셈부르크인데 그 보시면은 되게 성 같잖아요. 이 중세 같은 느낌. 되게 멋지지 않나요? 여기는 이제 강이 있고요. 강. 여러분, 진짜 멋지지 않나요? 와, 진짜 중세에 온 것 같다. 와, 여기는 진짜 다른 도시들은 그 이제 약간 현대적인 모습들을 많이 이제 담고 있는데, 간직하고 있는데, 여기는 그냥 다 뭔가 중세풍 느낌이 너무 강해요. 뭐 이런 걸 고딕 양식이라나요? 바로크 양식? 로코코 양식? 저 잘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오, 뭐야, 대박인데. 아니, 이 나무 아래에 있는 거잖아요. 이 아래에서는 꼭 먹어보고 싶다, 무언가를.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이 국기 그 명함을 주려고 사람들한테 말을 많이 걸었는데, 룩셈부르크 현재까지 기준으로 룩셈부르크 사람들도 있었지만 뭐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아주 많았습니다. 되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룩셈부르크라는 나라 안에서 어우러져서 잘 사는 것 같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그리고 특히나 룩셈부르크 이렇게 들으면은 약간 선진적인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그걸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진짜 아주 극소수지만 있기는 있습니다. 제 뒤에도 방금 이제 제가 봐서 이렇게 다시 켜게 된 건데, 네, 좀 마음이 그렇네요. 네, 이쪽은 그 놀이터 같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우는 아이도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 룩셈부르크에 이런 것도 있네요. Erotic shop? Wow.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느낀 게 있는데, 뭐 항상 느껴왔지만 이 여행 유튜브는 진짜 창의력, 상상력 싸움입니다. 이게 진짜 마음으로는 그래 뭐 내가 가는 길로 가고 그냥 자연스럽게 찍으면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이게 진짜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려고 하지 않은 이상 컨텐츠가 좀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풍경을 찍을 수도 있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고 다 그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사람 대 사람으로서 만나서 좀 이야기하는 그런 게 필요한데, 그게 진짜 어떤 식으로 다가갈지 어떤 말을 꺼낼지 이런 게 전부 다 상상력 싸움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제가 온 곳은 바로 이 기념비입니다. 이 기념비 여기 보시면은 1939년부터 1945년, 그러니까 이 당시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죽은 희생된 룩셈부르크 사람들과 룩셈부르크 군인들, 그리고 이 아래에 코리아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참전해서 희생되거나 어쨌든 그렇게 참전하셨던 분들을 기념하는 기념비인 것 같은데, Are you Luxembourgish?
No, I am also foreign here. I come from Kosovo, and I came to my brother for a visit.
Hello. Hello. I'm niece.
These are my nieces.
<laughs> Have a wonderful new year.
Thank you, you too.
Thank you. I brought this from Korea, and I said that your country fought for my country, South Korea, in the Korean War in the 1950s will not be forgotten. But even you are from Kosovo, I want to give this here, my email address.
Yeah. Okay.
So when you come to Korea, you can contact me here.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I will do it. Thank you.
Okay.
Have a nice day. Bye.
Thank you. <laughs> 완전 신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눈사람 모형도 있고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돌아가는 놀이기구도 있고 룩셈부르크 국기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이런 장소 옆에 또 이렇게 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참전 관련한 그런 기념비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완전 높은데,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오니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거를 잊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놔뒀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한국인으로서 대단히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볼 때 이거 위치 선정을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 어디 동떨어져 있는 곳에 가서 이렇게 결심을 해야 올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이렇게 시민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그런 길, 그런 장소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게 뭐지? 이렇게 해서 딱 가서 아, 이런 내용이 있구나. 2차 세계대전 당시, 한국전쟁 당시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사람들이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Hello, are you Luxembourgish?
No, French.
French.
Yes.
French.
Yes.
I'm Korean. So I want to give something. This to your country, France, sent army, military to Korea to help South Korea.
Yes. Yes.
Your country helped my country.
But yes.
So this is a like business card. You can have this.
Yes.
So these 16 countries helped South Korea. And here is my email address. So when you come to Korea, you can contact me.
Yes. Yes.
Yeah, you can have.
Okay.
<laughs> You're from Paris or Marseille?
Okay. No. Yes, Marseille.
Marseille.
Yes.
Next week I go to Sedan. Do you know Sedan? Sedan. Sedan. Northeast of France.
Sorry, I don't understand.
Wait, wait. I know some French. Je ne parle pas français. Je parle pas anglais.
A little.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Have a wonderful new year. Merry Christmas.
Yes.
Bye bye. Okay. 뭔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한국 같기도 하고요. 와우, 되게 좁네요. 이렇게 보니까 뭔가 우와, 짱 멋져. 이렇게 멋있는 곳에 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과분하다고 생각하고요. 룩셈부르크 총 인구가 한 6, 70만 명 되는데 그 인구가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많아요, 사람이. 번화가가 그리고 되게 넓어가지고 군데군데 다 사람들입니다. 오, 멋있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저기 빨간 다리가 진짜 멋있고 그 아래 이렇게 마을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대박이네요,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사진을 남기려고 왔습니다. <gasps> 뭐야, 여기 약간 번지점프하던 그런 느낌 나는데? 무섭네. 5, 4, 3, 2, 1, 번지! 네, 제 뒤가 다 룩셈부르크 어떤 그런 멋있는 모습입니다. 밑에가, 와, 내가 어떻게 여기서 뛰어내렸었지?
여러분, 일단 이거는 위험하니까 여기까지만 두고. 와, 근데 여기 진짜 높거든요? 근데 이것조차도 번지점프 할 때의 그 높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뛰어내렸지 내가 진짜? Can you hold for 5 seconds? <laughs> 와, 저는 이곳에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저곳은 아까 제가 갔었던 곳인데 <laughs> 사람들이 있네요. Wow. 와, 되게 동화 같네요. 베니스 그런 데 같아요. 보시면은 wow, 멋있는데. 네, 이곳은 룩셈부르크 숙소입니다. 총 17시간밖에 안 있었기 때문에 짧게 있었지만 불은 이렇게 켜고요. 이렇게 침대 두 개를 합쳐놓은 거라서 상당히 넓습니다. 네, 그리고 밖에 경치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책상과 의자가 있어서 영상 하나 올렸고요. 편집해서 여기서. 그리고 여기가 2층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되게 멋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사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3층까지 있고 1층은 이제 호스트분이 지내는 곳인데 지금 이제 벨기에에서 차량이 뭐 고장이 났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벨기에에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켜고요. 네, 저 안에 이제 의자가 있는데 아까 샤워할 때 뺐고 다시 넣었습니다. 변기가 있고 화장지가 있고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독일군의 이동 경로를 따라서 벨기에로 가보겠습니다.